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는 기도가 응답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신뢰할 만한, 하나님이 믿을 만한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믿음이 있다고 하는데 그 믿음이 역사를 가져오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믿을 만한 믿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믿을 만한 그 믿음 가질 수 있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주 작은 겨자씨만한 믿음이라도 하나님이 신뢰할 만큼의 믿음이라면 그 결과를 가져오는 줄 믿사오니 내게 그 믿음 허락하여 주시고, 비록 겨자씨처럼 작은 믿음이라 할지라도 그 믿음을 하나님이 들어서 위대한 일로 만드실 줄 믿사오니 나의 믿음이 견고하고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그 믿음으로 승리하기 원합니다. 그 믿음으로 이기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위로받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힘을 얻어 승리하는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창세기 십일 장 말씀 같이 봅니다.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정말로 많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오미크론 확산세가 정말 만만치 않네요. 어제도 우리 온라인으로 지방 목사님들 회의를 좀 했는데 어, 지방 목사님들 중에서도 또 감염되신 집들이 너무 많아서 같이 참여하지 못하는 분들이 있고, 어린애들은 그나마 좀 나은 것 같아요. 우리 심현철 집사네도 양성 판정 받아서 지금 집에서 자택 격리 중인데 다행히 아이들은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부모들이, 그러니까 나이가 좀 이제 삼, 사십 대 좀 젊은 사람들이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지방 목사님 같은 경우에도 애들은 하루 정도 약간 미열, 약간 고열 살짝 났다가 떨어졌는데 그 사모님하고 목사님은 지금 목이 너무 아프고 몸살이 오는데 와, 이렇게 몸살이 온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몸이 좀 안 좋다고. 최대한 조심하시고, 결국엔 다 사람 만나는 일을 하시는 분들이지만 최대한 <laughs> 조심하셔서 요 기간만큼은 전화로 많이 만나시고 교제하시면 좋겠습니다. 조금만 지나면 괜찮아질 것 같아요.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아멘. 여기서 두 가지 때문에 어, 이 본문을 좀 주목해서 봐야 되는데요. 십 장의 오 절 동그라미 하나 해놓을까요? 십 장 오 절 그리고 이십 절 그리고 삼십일 절 <clears throat> 그리고 삼십이 절이 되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십 장 오 절 말씀 먼저 잠깐 읽어볼게요. 십 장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뉘어서, 거기다 동그라미 해놓고요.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바닷가의 땅에 머물렀더라. 각기 언어와 종족 동그라미 할게요. <clears throat> 이십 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 절 같이 읽습니다. 이들은 함의 자손이라 각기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 거기다 동그라미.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 그리고 또 하나 삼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들은 셈의 자손이니 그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 거기다 동그라미 해놓을게요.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 그리고 나서 삼십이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들은 그 백성들의 종, 족보에 따르면 노아 자손의 족속들이요 홍수 후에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성들이 나뉘었더라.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거죠. 이상하다. 이 얘기를 들으면서, 그렇죠? 노아가 뿌리고 노아 밑에 셈, 함, 야벳이 있고 그들이 이렇게 흩어졌는데 왜 언어가 다르고 나라가 다르고 민족이 다르고 나뉘어졌을까라는 질문을 던지게 됐겠죠. 그래서 그 질문에 답해야 되는 때가 됐습니다. 그게 바로 십일 장이 되는 거죠. 근데 정말 우리 말이 바뀔까? 그런 생각 혹시 해본 적 있으세요?
아니 왜 언어가 똑같았는데 왜 다 달라질까? 라고. 근데 정말 그렇더라는 거죠. 실례로요, 아주 쉽게 보자면 지금 유튜브나 어떤 영상을 보실 때 천구백팔십 년대나 혹은 천구백칠십 년대, 구십 년대 영상 한번 보세요. 다른 거 말고 뉴스. 완전히 언어가 달라요. 어투가 달라요. 어투가. 그러니까 언어의 고저가 있잖아요. 언제가 올라가고 언제가 내려가고가 지금 우리나라 천구백구십 년대의 뉴스데스크나 그 뉴스에서 나오는 아나운서의 단어들과 억양들, 그리고 기자들의 언어들과 지금 이천이십이 년에 말하는 사람들의 언어 불과 사십 년도 안 됐는데 삼십 년만 해도 단어가 바뀌어졌어요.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요, 북한하고 우리하고 지금 이제 갈라서 산 지가 칠십 년이 넘어가잖아요. 북한의 언어와 우리의 언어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언어 사전이 필요하게 됐어요. 칠십 년만 지나도 사람들이 분리돼서 살기 시작하면 각자가 쓰는 언어들이 달라지기 시작한다는 걸 우린 피부로 느껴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심지어 노아 때는 몇백 년이 흘러가고 있으니 그 사이에 당연히 언어는 달라졌겠죠. 물론 뿌리는 같을 수도 있습니다. 뿌리는 같을 수도 있지만 시간이 지나며 그 뿌리 언어들이 다른 형태로 진화하기 시작하는 거죠. 왜? 그때 당시에 그 사람들이 익숙한 언어로 바뀌기 때문에. 그 얘기를 사실은 하고 있는 게 십일 장입니다. 그래서 시작을 이렇게 하고 있죠. 일 절 읽어볼까요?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다. 본래는 그랬더라 라고. 그런데 재미난 게 있어요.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동그라미를 좀 해놓을게요. 목적지는 하나였습니다. 근데 왜 굳이 동방이라고 했을까요? 이게 성경에서는 조금 의미가 있어요. 에덴의 동쪽이라는 옛날 영화 혹시 기억났어요? 왜 에덴의 동쪽일까? 사람들 생각에요, 에덴은 동쪽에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조금 더 쉽게 표현을 하자면 사람들이 동쪽으로 이동했다는 건 하나님의 땅 에덴을 찾아서 떠났다는 얘기입니다. 그걸 조금 더 쉬운 표현으로 하면 가장 좋은 땅을 찾아간 거죠. 전국으로 흩어져라, 전 세계로 흩어져라 라고 얘기했더니 흩어질 때 뭘 보고 흩어질까요? 이왕이면 좋은 거 보고 가야 되잖아요. 아브라함이 롯에게 땅을 택하라고 합니다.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할 것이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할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그랬더니 롯이 사방을 펼쳐보다가 선택을 합니다. 왜 소돔과 고모라를 선택했을까요? 그때 당시에 가장 살기 좋아 보였거든요.
그래서 택한 것이 사실은 소돔과 고모라였죠. 이때 당시에도 사람들이 동쪽으로 옮겼다는 뜻은 가장 좋은 땅을 찾아갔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참 재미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장난인데요. 동쪽이라는 말이 공간적으로는 동서남북의 동쪽과 에덴을 향하는 방향을 얘기했다면 시간적인 개념에선 거꾸로 가는 걸 얘기합니다. 동쪽은 과거로의 회귀를 얘기해요. 하나님을 찾아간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눈높이에서 읽자면 하나님을 찾아간다고 하고 하나님의 원초적인 세상을 찾아간다고 하면서 그들은 다시 죄를 향해서 거꾸로 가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 말이 참 재밌죠. 그들이 동쪽으로 갔다라는 말이 그래서 두 가지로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땅을 찾아 떠났더라. 다른 말로 그들이 다시 죄를 향해 가고 있었더라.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이 단어를 보면서 사람들이 그 두 가지 생각을 하는 거죠. 어라, 또 그러네 라고. 왜 그런 생각이 들었을까요? 노아의 홍수가 끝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이 글을 읽는 사람 입장에선. 우리 생각엔 수백 년이 지났지만 이 글을 읽는 사람들 입장에선 노아의 홍수가 끝난 지 얼마나 됐다고 또 죄 가운데 들어가려는 사람들이 있어? 왜냐하면 그들의 족속들이, 그들의 나라들이 그들의 언어대로 흩어지기 시작했거든 이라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 그리고 재미난 게 나옵니다. 그 다음이 중요하죠. 이 절 말씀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어요? 시날 평지를 만나, 만나에다가 별표 해놓으세요. 그게 문제가 되죠. 그 다음은 결론이 어떻게 돼요? 거기 거류하며. 우리가 그렇게 끝나기 때문에 죄 가운데 멈춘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이 향하는 목적지를 향해 가기로 했으면 끝까지 가야죠. 그렇지 않나요? 신앙생활 하기로 했으면 끝까지 해야죠. 기도하기로 했으면 끝까지 해야죠. 그래서 인디안 사람들 기도는 반드시 응답된다며요. 이유가 있대죠. 응답될 때까지 기도하니까. 아주 단순한 논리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땅을 찾기로 했으면 하나님의 땅을 찾아 끝까지 가야죠. 근데 왜 그들이 하나님의 땅을 찾아 끝까지 가지 못하고 죄 가운데 머물게 됐냐면 그 눈에 보기에 좋은 땅에 머물렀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그 얘기가 사실은 십일 장 하반부에도 또 나오죠. 삼십일 절, 삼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일 절 삼십이 절 같이 읽어봅니다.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어디로 간대요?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목적지는 어디예요? 가나안이죠. 근데 어떻게 됐대요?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무슨 일이 벌어진 거죠? 굳이 가나안까지 갈 필요 있나? 여기도 괜찮네. 거기엔 결론이 없다는 거죠. 그거를 동쪽으로 가다 멈춘 사람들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목적지를 향해 가기로 했으면 끝까지 가야 되는데 끝까지 가지 않고 내가 좋은 곳에 멈춘 사람들. 변화산을 올랐을 때 베드로에게 예수님에게 동일하게 얘기하시죠. 그러자 베드로가 고백을 합니다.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고 영원히 살고 싶다고. 그때 예수님이 멈칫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끌고 변화산에서 내려오시죠. 뭘 하고 계시는 걸까요? 내 눈에 가장 좋아 보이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도 가장 좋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이상향, 하나님이 좋은 것을 찾아가고 있다면 내 눈에 좋은 곳에 멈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기에 좋은 곳에 멈추는 게 정답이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도 안타깝게도 우리는 하나님이 보기에 좋은 곳에 멈추기보다 내 눈에 보기 좋으면 일단 여기가 좋사오니 라고 하기 때문에 뭐가 안 된다는 거예요? 결론은 대화가 안 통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제가 어제 비폭력 대화에서 배운 게 공감이었는데 사람들이 왜 공감하지 못하는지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공감이란 내 생각을 그에게 주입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의 생각을 받아들이는 거라고. 근데 하나님과 공감이 되지 못하고 죄 가운데 멈추는 이유는 뭘까요? 하나님의 생각을 받아들일 생각으로 시작은 했지만 종국에는 내 생각을 선포하고 맞춰버리기 때문이죠. 그래서 공감에 방해되는 요소들에 대해서 제가 어제 묵상하며 열 가지를 올렸는데 한번 봐보세요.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공감을 방해하는 요소는 남의 생각으로 결론을 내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으로 결론을 낼 때입니다. 그때는 공감이 단절된다고 얘기를 해요. 다시 한번 조금 더 가볼게요. 언어가 하나였다가 언어가 하나에서 분열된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죄된 자리에 멈췄기 때문입니다. 근데 죄된 자리는 악한 자리, 타락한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좋아하는 자리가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자리에 멈춘 것이 죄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일을 볼게요. 삼 절 사 절 같이 읽어봅니다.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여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탁월한 기술을 만나게 됐죠. 발명, 발견하게 된 거죠. 발견한 기술을 발명으로 변화시키는 인간의 탁월함이 나타나는데 문제는 사 절이죠. 같이 읽어봅니다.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거기다 동그라미 놓을게요. 성읍과 탑. 그들의 죄가 무엇인지가 여기서 드러납니다. 왜 벽돌을 만들 수 있는 기술을 주시고 왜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할 수 있는 탁월한 기술을 주셨을까요? 라는 거죠. 그건 성읍을 만들라 주신 거지 탑을 만들라 주신 게 아니거든요. 조금 더 쉬운 표현으로 하자면 성읍은 뭘까요? 사람들이 거주할 수 있는 집을 말합니다. 근데 탑은 뭘까요? 상징적인 건물인 거죠. 왜 거주할 수 있는 집을 짓지 않고 탑을 짓게 되었을까가 오늘 이야기의 결론이에요. 인간들에게 아주 좋은 기술을 주면 그것으로 뭐 하라는 거죠? 삶의 유익을 가져오라는 거죠. 근데 삶의 유익을 가져오지 않고 뭐를 한 거예요? 상징하는 건물을 지었다는 건 사실은 실생활에는 쓸모없는 건물인 거죠. 너의 그 좋은 기술을 줬는데 그 기술로 너 뭐 할래? 라고 얘기하면 삶의 유익을 위해서, 세상의 유익을 위해서 사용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기술이 더 많이 퍼지게 하실 겁니다. 근데 왜 바벨탑이 멈췄을까요? 삶의 유익을 주는 기술로 사용한 것이 아니라 단지 상징하기 위한, 조금 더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자면 참으로 쓸모없는데 너의 달란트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라는 겁니다. 바벨탑이 무너진 가장 큰 이유는 우리에게 주신 가장 탁월한 능력으로 가장 엉망인 삶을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에게 어떤 달란트를 주셨는지를 오늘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달란트는 하나님이 참 유익을 위해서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달란트로 성읍을 지으시기 바랍니다. 그 성읍을 만들 달란트를 가지고 탑을 만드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요 얘기까지만 하고 마칠게요. 육 절, 오 절, 육 절, 그리고 팔 절, 구 절에 동일하게 등장하는 단어만 보고 마칠게요. 오 절 뭐라고 되어 있죠? 오 절 시작, 여호와께서. 육 절 여호와께서. 그리고 구 절 여호, 아, 팔 절 여호와께서. 구 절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다 동그라미 해놓고 마무리할게요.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이 권능의 하나님이 있고 구원의 하나님이 있다는 얘기 계속했어요. 그렇죠? 권능의 하나님은 엘로힘, 우리말로 번역은 하나님. 야훼는 여호와, 구원의 하나님. 권능의 하나님인 엘로힘의 하나님이 바벨탑을 무너뜨리신 것이 아니라 구원의 하나님이 바벨탑을 무너뜨리셨다는 거예요. 그럼 그 목적은 뭐예요? 하나님의 권능을 드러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인 거죠. 이 부분을 명쾌하게 명확하게 지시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능력을 넘어설려는 이들을 자신의 능력으로 누른 것이 아니라 자신의 능력을 잘못 쓰고 있는 인생들에게 구원의 하나님이 구원을 위해서 눌러버리셨다라고 해석하는 게 맞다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의 달란트가 더 이상 활용을 못하게 된다면 그것은 잘못된 곳에 오용되기 때문이고, 오용된 달란트를 더 이상 쓰지 못하게 하시는 것은 능력의 하나님이 너 까불어 내 능력으로 눌러버릴 거야가 아니라 여러분의 구원을 위해 멈추게 하셨음을 아시고, 멈춰버린 삼손의 심처럼 왜 내 심이 이렇게 되었는지를 알아 다시금 구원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놀라운 달란트를 주셨는데 그 달란트를 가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것을 찾게 시선을 주셨는데 그 눈을 가지고 내가 좋은 것을 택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하여 하나님을 실망시키는 어리석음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세상의 유익을 위해 사용하게 하시고 쓸모없는 상징물을 만들기 위해 쓰는 어리석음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갑니다.